제이십이 회 한국청소년영화제가 온라인 비대면으로 본선 진출작 상영과 시상식 및 폐회식을 진행했습니다. 사단법인 맥지청소년사회교육원은 지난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제이십이 회 한국청소년영화제를 개최했는데요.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팔월 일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작품을 공모해 전국에서 백이 편의 작품이 출품됐으며, 전문 심사위원들의 심사를 거쳐 삼십칠 편이 본선에 진출했고, 시월 이십삼일 온라인 개막식을 시작으로 유튜브를 통해 본선 진출작 상영을 진행한 다음 이십오일 온라인 시상식 및 폐회식을 가졌습니다. 한국청소년영화제는 맥지청소년사회교육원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시작해 올해 이십이 회째 개최하고 있는데, 청소년 영화인의 등용문이자 인지도 높은 영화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영상 분야에 관심 있는 전국의 청소년들에게 꿈, 비전, 방향을 제시하는 현장학습의 장으로 청소년 심사단 사십 명을 전국에서 선발해 이박 삼일의 영화제 기간 동안 워크숍과 영상에 대한 특강을 진행하고 본선 진출작을 심사해 전문가 심사 팔십 퍼센트, 청소년 심사 이십 퍼센트로 수상자를 결정하기 때문에 영상에 대한 확실한 현장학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비대면으로 개최된 관계로 전문 심사위원의 심사로만 수상자를 결정했습니다. 대상의 계원예고 이성욱의 타짱, 금상의 한국디지털미디어고 김윤서의 별의 선망, 은상의 계원예고 김도현의 스케치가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번 영화제 개막식과 시상식 그리고 수상 작품 등은 유튜브 한국청소년영화제 채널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